할렐루야. 저는 오늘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에 근거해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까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에베소서 1장을 우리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면요, 3절에서 14절까지 그리고 15절에서 23절까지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3절부터 14절까지 헬라어로 된 가장 긴 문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도 바울은 3절부터 14절까지 구절을 통해서 찬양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부터 23절까지 또 다른 긴 문장을 시작하는데 마침표를 사용하지 않고 169개의 단어를 사용해서 15절부터 23절까지 기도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찬양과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면서 평생 해야 할 것이 찬양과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들을 분명히 깨달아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 3절부터 14절까지 우리가 무엇을 찬양해야 되는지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신 그 복을 우리는 찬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을 잘하고 잘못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지기 이전에 창세전에 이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그 전에 우리를 이미 예정하시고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성부 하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그 복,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동일하게 생활하시며 우리의 모든 질고를 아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고 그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구원받게 하신 그 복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성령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인치신 복. 우리가 주님을 모르는 그러한 상태인데 어느 날 갑자기 눈에서 눈물이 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신 것이 믿어지고 이러한 것들이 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치신 복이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복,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신 복, 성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복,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치신 복을 우리는 이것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감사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이 얼마나 깊고 얼마나 넓고 얼마나 큰 복인지 깨달아 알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15절에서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과 교제해야 돼요. 무엇으로 교제해야 될까요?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오늘 성도들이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마땅한 기도 혹은 최우선시 되어야 할 기도가 무엇이냐면 하나님 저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기도 드려보신 적이 있나요? 주님, 우리 아들이 말썽을 부리는데 빨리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세요. 아니, 우리 사업이 잘 안 되는데 좀 도와주세요. 아파트 제가 신청했는데 당첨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는 우리가 많이 드리는데 주님 저에게 계시와 이런 계시의 영을 주시어서 지혜의 영을 주시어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는 우리가 잘 안 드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기도를 최우선적으로 드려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영적인 것을 잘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로운 정신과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잘 알도록 기도해야 할까요? 이 에베소 편지의 수신자인 에베소 교인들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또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3년 동안 가르쳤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에베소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을 더 잘 알도록 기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헬라어 단어를 모르면 이 말씀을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헬라어 단어에 안다라는 단어는 두 가지로 구분해서 사용되는데요. 첫째로 헬라어로 안다라는 단어는 그노시스라고 합니다. 이 그노시스는 알기는 아는데 지식적으로 알 때 사용하는 그러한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을 알지요? 여러분 다 문재인 대통령 아시죠?
문재인 대통령도 우리를 알까요? 모르죠. 이것이 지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알긴 아는데 그 사람은 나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어가 무엇이냐면 그노시스 앞에 접두사를 붙여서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관계적으로 알 때 쓰는 단어입니다. 즉 지식과 경험의 관계를 통해서 누군가를 알 때 에피그노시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즉 우리가 부부생활하면서 어떤 때는 어휴 저 인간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보면은 코를 드르렁드르렁 골면서 자고 또 양말을 벗어서 아무데나 던지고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잖아요. 부부 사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서로가 잘 알게 되잖아요. 이런 사이를 안다라고 말할 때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도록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는 지식적으로 아는 그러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아는 것, 진짜 관계가 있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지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즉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영생을 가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다 영생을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믿으시죠? 근데 우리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마귀도 하나님을 알아요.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압니다. 그러면 마귀도 구원받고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아니까 구원받는 걸까요? 아니죠. 마귀가 아는 것, 세상 사람들이 아는 것은 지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모르는데 그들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은, 진정한 영생을 얻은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알고 그분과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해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만 갖고는 안 되니까 계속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해라, 에피그노시스의 관계를 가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는데, 그냥 지식적으로 하나님께 대해서 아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더 깊이 주님을 알도록 기도하며 노력해야 주님을 알게 된다는 그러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우리 삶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신앙과 삶이 일치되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의 삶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즉 이중적인 삶을 산다는 거예요. 교회 와서는 열심히 예배드리고 찬양드리고 그리고는 예배당 밖을 나서지만 예배당 밖에 나서서 우리가 부딪히는 그 세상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는데 그럴 때 하나님이 아무런 도움이 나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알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직장생활 가운데 가정생활 가운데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 하나님이 나의 삶에 깊숙이 역사하셔서 내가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때 나를 도와주시는 그 능력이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통해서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최우선 기도 제목이 이것이다 라고 에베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시는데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어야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 나오셔서 제일 먼저 기도하실 때 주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시어서 내가 주님을 아는 그 힘으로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야훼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사무엘상 1장 19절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야훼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야훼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사무엘상 2장 21절입니다.
야훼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야훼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한나의 이야기는 한 여인이 하나님을 그노시스의 단계로 알다가 에피그노시스의 단계로 넘어가는, 그냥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다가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그 과정이 어떠한 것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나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의 고통은 아이가 없는 것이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 문화를 보면 아이가 없다, 특별히 남자아이가 없는 것은 아무리 남편하고 오랫동안 부부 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가족 구성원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고 늘 예배 드렸습니다. 즉 한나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지 않은 것도 아니고 기도하지 않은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한나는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하나님과 한나의 관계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노시스에서 에피그노시스로 넘어가는 단계로 감을 보여주는 것이 사무엘상 1장 19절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야훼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야훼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한다는 것은 그 전에는 한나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지금부터는 하나님께서 한나를 생각하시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과 한나의 교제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한나가 임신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의 문제가 응답이 됩니다. 즉 하나님이 생각하시니까, 하나님과 교제가 시작되니까 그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교제가 깊어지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한나가 소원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사무엘을 주셨는데 그 사무엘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니까 2장 21절에 야훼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야훼 앞에서 자라니라. 여기 하나님이 한나가 하나를 드렸는데 5개로 갚아주셨어요. 그 더 귀한 단어가 무엇이냐면 야훼께서 한나를 돌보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처음엔 하나님이 한나를 생각하셨어요. 그리고 나서는 돌보시는 거예요. 생각하시는 것과 돌보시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가깝게 느껴지시나요? 돌보시는 게 더 가깝게 느껴지죠. 즉 처음에는 한나와 하나님과 관계가 서로 생각하는 관계였다가 이제는 서로 돌보는 관계로 발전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환경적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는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갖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문제인 것이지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갖기만 하면 사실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셔서 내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알았던 그 관계가 아니라 이제는 경험하여 하나님을 아는 그 관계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최우선 기도 제목으로 이런 기도를 드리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주님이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기적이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까요? 우리는 마음의 눈을 밝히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우리에게 있는 지체 중에서 모든 것이 다 소중하지만 눈이 참으로 소중하죠. 왜냐하면 눈을 통해서 사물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는 눈과 빛을 동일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옵소서. 우리가 마음의 눈이 밝혀지고, 즉 영의 눈이 뜨이게 되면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무엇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이고 무엇이 가치 없는 것인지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이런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눈이 띄어지면 그냥 잠시 이 세상에서 누리는 가치 없는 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포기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소중한 거예요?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소중한 거예요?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소중한데 영적인 눈이 띄어지지 않으면 이것을 깨닫지 못해서 그 영혼을 바라보지 못하고 잠시 있는 이곳에 목숨 걸고 살게 되면서 그 안에서 지지고 볶고 한다는 거예요. 영의 눈이 띄어지면 이런 것을 다 초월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혹시 제 눈이 잘못되어서 가치 있는 것을 포기하고 영원한 것을 희생하면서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을 얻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드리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 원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의 눈이 밝아져야 되고 우리는 왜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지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 소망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소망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소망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영적인 눈이 띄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소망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완전히 갈라지는 그 분기점이라 그럴까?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거는 똑같아요. 하지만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완전히 갈라지는 분기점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천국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아무리 못 살고 아무리 어렵게 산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는 이미 천국이 들어와 있는 사람들이에요. 천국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 있기에 하늘나라의 통치가 우리에게 임하는 우리는 천국 백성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망은 저 천국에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것들, 이 세상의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가 환경을 보면 어제나 오늘이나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을 바라보면 우리의 육신은 날마다 늙어가지요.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언젠가 때가 되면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게 만들어주시고 흠이 없게 만들어주시고 그 천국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영의 눈이 띄어지면 이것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이곳이, 이 땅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하는 그러한 마음 상태가 우리에게 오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이고, 그 소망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 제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제게 주신 기업의 풍성함을 이 땅에서 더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제게 주신 그 능력이 다이나마이트보다 더한 이 세상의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위대한 능력임을 알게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세요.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은 이 세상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능력입니다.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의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눈만 뜨면 됩니다. 눈만 뜨면 그것을 붙잡고 모든 어려움 이겨내는 귀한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눈을 뜨면 우리 가정이 눈을 뜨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이 눈을 뜨면 구역이 눈을 뜨는 거고, 지역이 눈을 뜨는 거고, 우리 교회가 눈을 뜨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는 영적인 눈을 뜬 분들이 많은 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에 이 영적인 교회에 하나님이 더 많은 사람들이 눈을 뜨게 해주셔서 진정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바라보며 전도하고 선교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귀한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하 6장 15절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야훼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야훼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아람과 이스라엘이 늘 전쟁을 벌이는데 희한하게 아람 군사들이 가는 곳마다 이스라엘을 방비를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람 왕이 대노하여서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분명히 우리 중에 첩자가 있는 것이 맞다. 그러니 빨리 첩자를 잡아내라. 그러니까 신하들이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우리 중에 첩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이스라엘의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왕의 침실에서 하는 이야기까지 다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군사작전을 벌여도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겁니다. 그러자 아람 왕이 군대를 보내서 엘리사가 살고 있는 성읍을 둘러쌉니다. 아침에 사환이 일어나 보니까 군사와 말이 가득하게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너무 두려워가지고 선생님을 깨웁니다. 선생님, 지금 일어나 보십시오. 지금 아람의 군사들이 와서 우리를 죽이려 하는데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덜덜 떨면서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러자 엘리사가 이야기합니다. 야훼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보게 하옵소서. 야훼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하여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두려움이 씻은 듯이 사라지는 거예요. 눈 뜨기 전에는 두려워 떨었는데 눈을 뜨고 나니까 그 군사들보다 더 많은 하늘의 천군 천사가 자기들을 감싸고 있으니까 두려움보다는 평강이 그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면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우리 가운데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지금 환경을 바라보면 두렵지요. 하지만 영적인 눈을 뜨면 그 환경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바라보게 되니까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요즘 코로나19로 많은 분들이 어려우시죠. 어제 제가 예전에 성경 공부했던 한 청년과 상담을 했는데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이 청년이 공황장애에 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제가 기도해주고 상담을 잘 해주고 그랬습니다. 또 요즘 코로나19로 집에만 계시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우울증에 걸릴 그런 상황에도 빠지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또 요즘 제가 들으니까 많은 분들이 그 미스터 트롯을 보시면서 이렇게 위로를 얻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웃으시는 거 보니까 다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보시면서 눈물도 흘리시고 위로를 받으시면 더 좋지만, 더 좋은 것이 무엇이냐면 영적인 눈을 뜨게 되면 그 모든 것, 그 섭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되면 정말로 주님 주시는 큰 기쁨과 평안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평강이 여러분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얘기를 해줬어요. 제가 요즘 얼마나 힘들고 이렇게 막 하니까 그 청년이 아이고 목사님이 공황장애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얼굴을 보니까 이렇게 평안하시냐고. 제가 제 얼굴이 평안해 보이시죠? 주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런 영적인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눈앞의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천군 천사가 우리 옆에서 우리를 돕는 그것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기도하실 때 먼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고, 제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귀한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살아있는 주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깊이 주님을 깨달아 주님과 교제하며 승리하게 도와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서 환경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거룩한 성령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